우리가 수면 중에 흘리는 수분이 얼마나 될까요? 무려 300cc나 됩니다. 특히 베개가 감싸고 있는 머리 주변에서 많은 땀을 흘리죠. 축축한 잠자리를 벗어나 쾌적한 숙면을 하기 위해서는 답답했던 베개가 숨을 쉴 수 있는 좋은 소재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에어펌핑의 통기성 효과로 최적의 습도 제공. 와우! 이게 실화인가? 내 몸의 쾌적함을 유지한다. 밸런스온.